연주할 수 있게끔 작곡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한국 전쟁에서도 되게 많이 들었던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쥐선상의 아리아와 또 베토벤의 월광 같은 경우는 어디서든 들어보셨을 것 같은 클래식 곡인데 그것을 국악으로 연주하는 건 아마 어디서든 들어보시지 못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고, 마지막에는 그래도 국악기로 저희가 연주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황진이 OST의 꽃날은 정말 국악스럽게 베이스를 조금 줄여서 어떻게 보면 오늘 하나의 무대에 재즈와 정통 클래식과 국악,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한국무용 공연과 함께 편곡한 곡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되게 알차고 나름 이제 재밌는 구성으로 준비하려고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딱딱한 그 무게보다는 다들 즐기시면서 연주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소개해 주셨듯이 저는 이 공간 대표, 더컬쳐앤 라운지 대표고, 1호점은 종각영풍문고, 2호점은 마곡, 3호점은 강남, 그리고 4호점은 다음 달에 DDP점을 루프탑으로 오픈을 하고요. 저희는 실제로 저기 전시되어 있는 책 출판이 저희가 메인 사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출판을 올인원 대행을 하는 출판사랑 대행사를 운영한 지는 7년 정도 됐고, 저도 음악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연주팀 활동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는 홀 연주보다는 대중들과 소통할 수 있는 연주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팀이어서 다른 무대보다도 이번에 되게 즐겁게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쭉 저희가 준비한 곡을 들려드릴 테니까 이 가야금과 해금의 더블 베이스의 이 매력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악기 같은 경우는 150년 된 악기예요. 한국에서는 이 한 대밖에 없고, 조금 있다가 이거를 뭐 튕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튕겨보셔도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 멘트를 하고 또 같은 연주를 들으셨을 때 아, 뭔가 150년 된 악기를 어쿠스틱 사운드로 마이크를 해서 이렇게 가까운 공간에서 듣는 게 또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또 하고 이 곡을 들어주시니까 더 재밌게 즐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악기에 대한 설명을 또 해드리면서 지루하지 않게끔 저희가 연주를 해볼 테니까 네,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